저는 이제 이 눈 밑으로 한번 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근데 이게 각도에 따라 사진 찍으면 너무 불뚝불뚝하고 막 그런 것들이 하고, 지금 이 위에 눈도 너무 처져가지고 이게 보면 여러 겹이기도 하고 어느 날은 더 처져 보이기도 하고 이러거든요.
맞아요. 네. 시술의 성과에 대해서 확실히 좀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요만큼이 타이트하게 이렇게 붙어야 좋아지는 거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이런 모습으로 만드시려고 이걸 끌고 이렇게 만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걸 이렇게 만들거나 하진 않아요.
네. 네, 네.
사실은 요 정도 모양새는 돼야 이게 젊은 얼굴이 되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지방이 막 꺼지고 막 튀어나오고 막 이런 것도 다 다시 재배치가.
tightening이 되고 재배치도 하고 하는 거죠.
그럼 절개를 어떻게, 여기 밑으로요?
눈 바깥쪽으로 해야 해요. 그렇죠.
그럼 위에 절개 같은 경우에는 라인을 어떻게 잡아주시는 거예요?
쌍꺼풀 그냥 한 겹 뗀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요거를 요만큼 정도 들리는 느낌 정도로만 하는 거예요.
네. 아, 많이는 안 하고?
예, 많이는 안 하려는 생각으로 하는 거거든요.
네네.
피부만 살짝 떼는 거고, 붓기도 별로 많지 않고 요만큼 정도 그냥 쌍꺼풀 약간 커지는 거.
네. 아, 약간이요? 그러면 또 다시 작아지는 거 아니에요?
자꾸 자꾸 눈 사이, 눈과 눈썹 사이를 잘라내면 눈하고 눈썹 사이는 자꾸 가까워지잖아요.
네. 네.
3, 4년 뒤에는 뭐 다른 수술을 하셔야 될 수도 있어요.